안녕하세요, 장순규화물입니다. 오늘 7월 10 월요일입니다. 오더 잡고 출발했고요. 지금 빈차라서 장착으로 오더 잡았고, 상차지는 화성 8탄 하저리, 하차지는 평택 비전동입니다. 화물은 철제 침대 프레임이라고 하네요. 지게차로 뜰 것 같습니다. 근데 지금 8시가 조금 넘었는데 원래 8시면은 여기가 풀려야 되거든요. 오늘 이상하게 안 풀리네. 아무튼 상차지 키로수는 11km 나오는데 야, 40분 정도 나오네요. 그럼 50분 나온다는 소리거든요. 아무튼 9시 상차랍니다. 시간은 맞출 수 있겠네요. 일단은 비가 계속 온다고 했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침대 프레임입니다. 이거 뜰 때 넘어갈 것 같은데. 8탄에서 상차하고 나왔고요. 하차지는 평택 비전동입니다. 키로수 한 35km 정도 나오고 한 40분 정도 나오네요. 근데 지금 하차지가 요양원 거의 다 지었나봐요. 요양원에 가는 건데 한 차를 더 실은데요. 그리고 상차지 직원들도 온다고 했는데 그 말인즉슨 뒤에 차에 맞춰서 지게차를 부르겠죠. 지게차 부른다고 했으니까. 그 말인즉슨 난 가서 기다려야 되는 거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, 뭐지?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아, 월요일부터 첫 끝발 개끝발인데 이것도. 아, 일단 가보겠습니다.
목적지가 있습니다. 200m 앞에 사고 다발 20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네, 요양원이네요. 개업하나 보다. 10분 정도 있다가 도착한답니다. 여기서 내릴 것 같은데. 좀 기다려 볼게요. 네, 하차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 평택 비전동에 하차했고요. 하차하면서 잡아놨거든요. 상차지는 평택 고덕면이고요. 하차지는 남양주 수동면입니다. 상차지까지 거리는 8km 정도 나오고, 화물은 뭐 화장지 원단이랍니다. 땡땡 펄프네요. 화장지 원단 뭐 12개였나 14개였나 뭐 그렇게 팔레트 실을 것 같고요. 아, 거기 아까 평택 비전동 요양원 도착했는데 뒤 이어서 이제 지게차 아저씨도 왔거든요. 아, 먼저 좀 내려달라니까 담당자 와서 하차 장소 정해줘야 내린다네요. 아, 그것 때문에 한 2, 30분은 까먹었네. 그것만 아니면은 지금 점심 안 걸리거든요. 여기가 지금 11시 반부터 점심이래요. 아, 그것만 먼저 내려줬으면은 나도 좋고, 아, 뭐 누이 좋고 매부 좋건데 일단은 점심을 직방으로 걸리게 생겼습니다. 아, 이거 1시간을 대기 타야 돼? 아, 일단 가보겠습니다. 네, 상차하고 있습니다. 반대편도 상차하면 됩니다. 네, 상차했습니다. 화장지 팔레트인 줄 알았는데 원단이네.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, 24개. 하나에 한 250에서 300kg. 그럼 7톤?
아, 이건 뭐 묶을 수가 없어요. 나무는 됐어요, 여기다가. 예, 평택 고덕에서 상차했고요. 12시 반 전부터 좀 실어가지고 지금 나왔습니다. 예. 아, 이거 팔레트인 줄 알았더니 원단이네. 아, 일단 위에도 막 굴려놔가지고 각목을 대긴 했는데, 원래 좀 얌전하게 다니거든요. 그래도 더 얌전하게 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무튼 하차지는 남양주 수동면이고 키로수는 110km 나오네요. 한 1시간 40분 나오는데 좀 더 걸려서 하차까지 하면은 3시가 넘을 걸로 예상되거든요. 근데 3시에 남양주, 아, 오늘 좀 좋지가 않아요. 도박이에요 지금. 일단 거기 콜 상황이 심각하기 때문에 3시 넘으면은 뭐 지금도 심각하고, 아, 이거 살아 돌아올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. 아, 그리고 수동면이 안 좋네. <laughs> 만약에 포천 걸 잡는다 그러면 수동에서 화도? 화도 내려갔다가 또 진건 갔다가 막 오남 진건 들려가지고 올라가야 되네. 그 다이렉 그 산이 막고 있어가지고 못 가거든요. 일단 가보겠습니다. 예, 남양주 수동면, 아, 지금 가고 있거든요. 아, 여기 트라우마 지게차간 물어준 뒤 여길 또 오네. <laughs> 아, 아무튼 여기 지금 한 4km 정도 더 들어가야 되거든요, 꼴짜기로. 근데 여기 콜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. 당착은 아예 씨가 말랐고 야상도 지금 거의 무료 봉사 서비스 수준이라 암울합니다. 지금 2시 36분. 근데 현재 지금 콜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지금 뭔가가 지금 더 급한 게 있거든요. 오다 잡는 거보다, 복귀하는 거보다. 아, 뭐냐면은, 아니 이거 볼보 에어컨 좀 약하다는 소리는 들었거든요. 질문 막 해보니까 원래 약하대요. 그래서 그런 것도 다 했죠. 근데 요 며칠 막 너무 더 약하게 나오더니, 야, 오늘 이제 딱 여기 아까 뭐야 평택에서 이거 남양주 오는데 에어컨이 거의 안 느껴지네요 지금 현재. 와, 그거 가스 다 떨어졌나 본데 이제 드디어. 원래 시원한 건데 가스 때문에 안 시원한 건가? 지금 진짜, 와, 지금 진짜 거의 냄비에 감자된 기분?
1km 앞 경부경찰로에서 9번이
진짜 젓가락으로 여기 찌르면 이거 푹 들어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지금. 와, 지금 완전 반은 쪄졌어요 지금 내 몸이. 와, 감자처럼 완전. 와, 지금 그래서 여기 하차 내리고 그 근처에 딱 공업사 있어가지고 전화했더니 5톤 차도 그거 한다고 했거든요. 가스 충전해준다고. 그래서 이따 들리기로 했습니다 지금. 아, 죽을 것 같아요 진짜. 아, 3km 남았다. 일단 가보겠습니다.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130m 앞 좌회전입니다.
예, 하차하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죽을 뻔했네, 더워서. 예, 남양주 수동에 하차하고 그 가스 충전 좀 해보려고 공업사 갔는데 그 가스통을 제원을 알아야 된대요. 얼마 들어가는지. 그래서 볼보 얘기해보니까, 전화해보니까 1300이 들어간대요. 그래서 근데 또 그 사장님이 1300은 큰 차들도 1300 안 들어간대요.
600m 앞에
1300 넣으면 20만원 받고, 그리고 또 막 과충전 되면은 또 다 빼야 된대요. 그리고 탑도 제가 들어야 된대요. 탑을 들어달래요. 근데 저 탑을 안 들어봤거든요. 아, 막 짜증나서 그냥 나왔어요. 근데 또 에어컨이 또 잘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그리고 그거 하다가 야상 한 두 개 찜해놓은 거 있었는데 그것마저도 없어졌어요 지금. 와, 엄마. 야, 이거 빈차로 내려가면 타격이 큰데. 일단 짱 박힐 데도 없어가지고, 아, 지금 일단 화도 IC 찍고 가고 있거든요. 아, 그냥 가야 되나 지금이라도? 일단 이따 켜볼게요. 아, 죽으란 법은 없네 그래도. 아, 야상이라도 잡았습니다. 야, 만약에 야상 못 잡고 내려갔잖아요? 그럼 바로 그냥 밥에다 물 말아 먹는 거예요 그냥. <laughs> 아, 일단 야상 상차지 경기 하남 천연동이고요. 내일 야상 하차지는 충북 청주 봉명동, 흥덕구 봉명동입니다. 하남까지는 한 20km 정도 나오고요. 한 20분 정도 나오는데 뭐 지게차 불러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냥 좀 약간 막힐 거니까 그냥 여유있게 한 5시 반쯤에 불러달라고 했습니다. 뭐 빨리 도착하면은 뭐 기다리죠. 화물은 무슨 나무 판넬? 그 뭐 수출용품인가? 뭐 그거 뭐 2400 얼마래요 높이가? 그거 뭐 세 덩이 실는답니다. 일단은 가보겠습니다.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240m 앞 우회전입니다.
하남 천연동에서 상차하고 나왔고요. 지게차 아저씨도 바로 그 앞전에 오셔가지고 바로 속전속결로 싣고 나왔습니다. 내일 야산 하차지는 청주 흥덕구 봉명동 9시 50분에 만나자합니다. 그 상차지 직원이 뭐 만나서 같이 들어가던 아니면은 따로따로 뭐 들어가던 한답니다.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무튼 화물은 뭐 나무 판넬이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그게 세 덩이거든요. 근데 1m 가로 세로 1m 1m에 한 2400 넘어가지고 약간 밸런스가 좀 안 맞긴 하죠. 약간 너무 높으니까 땅 지지하는 것보다. 그래도 뭐 하나 하나 두 개 쳤거든요. 깔깔이. 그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 무게도 가볍고 괜찮습니다. 아무튼 오늘 당당야 8시 정도 나와가지고 오더 잡고 9시부터 이제 물건 싣기 시작했거든요. 야, 근데 당당야 하는데 이렇게 시간 다 지나갔어요, 하루가. 아, 돌이켜보니까 이 잉여 시간이 좀 많았죠, 오늘.
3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아, 아무튼 근데 또 이거 에어컨이 그 남양주에 하차하니까 또 에어컨이 잘 나오네요, 또. 희한하네. 더위 먹었나, 아까? 내가 더위 먹었던가 이 차가 더위 먹었던가 했던 것 같은데 희한하게 에어컨이 또 나오네요, 시원하게. <laughs> 아, 일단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차고지에 가고 있습니다. 한 50km 나오네요. 네. 시청 감사하고요. 내일도 영상 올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썬팅 오늘 햇빛 좀 봤는데 비가 안 와가지고 아주 썬팅 마음에 듭니다. 햇빛도 좀 덜 뜨겁네. 확실히 딱 피부로 느껴지거든요, 바로. <laughs> 감사합니다.